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써 오늘 수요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그 은혜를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림이라. 숨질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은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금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오늘 수요일 이렇게 영상으로 이 묵상에 참여하시는 우리 교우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동행하시며 주님의 은총과 사랑이 풍성히 임하시는 복된 하루 되심을 축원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눌 빌리 그래함 목사님의 묵상의 주제는 석상에 손이 없는 이유. 제목이 좀 특이하지요. 석상에 손이 없는 이유. 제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의 석상은 조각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냥 여러분께서 흔히 생각하시는 그런 전신상 조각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냥 조각이 아니라 예수님의 조각입니다. 혹시 우리 교우님들 가운데 유럽에 있는 성당들을 쭉 돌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예수님 조각이 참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 조각뿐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12제자의 조각들도 많이 있고요. 이런저런 그 성당에 예수님이나 예수님의 제자들의 조각들이 새겨져 있는 경우는 사실 뭐 별로 그렇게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에 석상은 예수님의 조각, 그것도 성당에 있는 예수님의 조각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손이 없는 이유, 그게 뭐냐면 예수님의 조각인데 이 두 손이 떨어져 나갔어요. 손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그 정말 명작 중에 명작 비너스 같은 경우는 양쪽 팔이 다 떨어져 나갔지요. 그러한 모습. 그러니까 비너스 상이 양쪽 팔이 떨어져 나간 그 모습이 그대로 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조각인데 양손이 없으신 그러한 예수님의 조각을 성당, 그 성당에 이렇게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석상에 손이 없는 이유는 성당에 예수님의 조각이 있는데 그 조각에 예수님의 양손이 없다. 그렇게 여러분께서 머릿속으로 그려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의 묵상의 주제, 석상에 손이 없는 이유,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스트라스버그라는 도시에 2차 세계대전 중에 폭격을 당한 교회가 하나 있습니다. 완전히 파괴되었지만 제단 옆에 세워져 있던 예수님의 조각만큼은, 그 석상만큼은 거의 손상을 입지 않았습니다. 다만 두 손이 떨어져 나갔을 뿐입니다.
2차 대전에 폭격당한 교회가 한둘이 아닙니다. 뭐 독일군이 유럽에 있는 뭐 프랑스나 영국이나 뭐 그냥 막 폭격했지요. 그래서 많은 성당들이 폭격에 무너진 교회들이 많지요. 반면에 연합군이 또 독일에 있는 도시들을 얼마나 많이 폭격했나요? 그러면서 독일에 있는 그 도시들의 성당들도 많이 폭격당했어요. 그래서 2차 세계대전에 성당들이 서로 독일군이 연합군에게, 연합군은 독일에게 이렇게 많이 서로 폭격을 하면서 성당들이 파괴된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뭐냐면 스트라스버그라는 도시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프랑스에 있는 도시입니다. 그런데 2차 대전에 이 도시가 폭격을 당하면서 교회도 폭격을 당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허물어졌는데, 그런데 교회 안 제단 옆에 있었던 예수님의 조각은, 예수님의 조각은 그 폭격 가운데서도 파괴당하지 않은 거예요. 다만 그 두 손, 예수님의 조각의 손이 떨어져 나갔다. 그것을 빌리 그래함 목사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빌리 그래함 목사님의 이 묵상집을 읽고 이 부분을 제가 직접 찾아보았습니다. 이 원 한국말 번역에는 스트라우스부르그 이렇게 써 있어가지고 제가 좀 헷갈렸어요. 보니까 정확하게 발음하면 스트라스버그, 스트라스버그 이렇게 발음해야 되더라고요. 그것이 이제 프랑스에 있는 작은 도시인데 오늘 이 빌리 그래함 목사님 말씀처럼 2차 세계대전 중에 독일군 폭격을 받아가지고 그 도시가 그냥 폐허처럼 많이 부서졌어요. 그러는 중에 그 스트라스버그에 있는 대성당, 그 성당 건물도 실제 완파가 되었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그 성당에 예수님의 조각이 있었고, 그리고 그 폭격으로 인해서 그 예수님의 조각이 다른 곳은 다 괜찮은데 손만 떨어져 나갔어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이거 제가 직접 찾은 건데 제가 검색해가지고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예수님의 조각이에요. 스트라스버그 프랑스에 있는 그 대성당 안에 지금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이 예수님의 조각에 양손이 없습니다. 원래부터 없었던 게 아니에요. 폭격당했는데 손만 떨어져 나간 거예요. 그러면은 오늘 빌리 그래함 목사님께서 제기하시는 의문이 이거예요. 어떻게 저 예수님의 조각에는 손이 떨어져 나갔느냐? 왜 저기에 손이 없느냐? 그걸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빌리 그래함 목사님께서 여러분께서 지금 보고 계시는 저 성당에 저 예수님의 조각에 손이 떨어져 나갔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를 이제 설명을 해주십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 교회 교인들은 교회가 폭격당한 이후 무너진 자신들의 교회를 재건축했습니다. 그때 유명한 조각가가 예수님의 조각에 두 손을 감쪽같이 붙여 새롭게 만들어 놓겠다고 제안하였습니다. 그거 있을 수 있는 일이죠. 그 손이 떨어져 나갔지만 복원 작업을 통해서 거의 사람들이 눈치 못 채게 표시 안 나게 그 손을 제대로 복원해 놓겠다, 이렇게 제안을 한 거예요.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그 교회 교인들은 그 석상을, 그 예수님의 조각, 즉 양손이 떨어져 나간 그 예수님의 조각을 그대로 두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즉 손을 갖다가 붙여놓지 않기로 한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손이 없지만, 그러니까 그 예수님의 석상, 그 조각이 있는 손이 없는 거예요. 아까 사진 보셨죠? 그 실제 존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는 손이 없지만 우리 손을 빌려서 이 땅에서 일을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배고픈 사람의 먹을 것을 주고, 목마른 사람에게 마실 것을 주고, 낯선 사람을 반갑게 맞아주고, 감옥에 갇힌 사람을 찾아보며 헐벗은 사람에게 입을 옷을 주겠습니다. 우리가 그 일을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거든요. 너희가 일을 하라. 그래서 너희가 정말 여기 나온 것처럼 목마른 사람에게 물을 주고, 이방인을 반갑게 맞아주고, 감옥에 갇힌 사람을 돌아보고, 헐벗은 사람에게 입을 옷을 주고, 나의 이름으로 그렇게 하면, 그 말씀을 하고 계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교인들이 우리가 저 예수님의 손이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손이 되어서 우리가 그 일을 하겠다. 이렇게 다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예수님의 그 손이 될 테니 손이 없는 그 예수님의 석상, 그 조각은 그대로 두십시오. 왜냐? 우리가 그 손이니까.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교우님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있는 동안 했던 일들을 이제는 우리의 몫이고 우리가 하겠습니다 라고 다짐하였습니다. 이것은 실화입니다. 그래서 그 교인들이 저 손을 떨어져 나간 예수님의 손을 복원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 손이 되어서 우리가 예수님의 일을 대신하자, 그 약속을 하고 그리고 그 기념으로 그대로 두었다는 그러한 얘기입니다. 제가 우리 교님들께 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일하시는데 분명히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손, 사람의 손을 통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선한 일에 쓰임받는 선한 손길이 되자, 제가 늘 우리 교님들께 반복해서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바로 그러한 이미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선한 일에 쓰임받는 선한 하나님의 손길이 되자. 저 예수님의 조각, 우리가 그 떨어져 나간 손이 되자. 스트라스버그 대성당 교인들의 그 이야기를 오늘 빌리 그래함 목사님께서 우리에게 전하고 계십니다. 그 이야기를 왜 하셨는가? 이미 물론 결론을 그 교인들의 이야기를 전해주셨습니다만 그 결론적인 말씀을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가장 감동적인 우리 믿는 사람들의 모습은 치유와 축복의 팔을 통해 예수님의 일을 우리 손으로 직접 하는 것입니다. 가장 숭고한 예배는 예수님을 향한 헌신적인 예배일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이 넘치는 봉사를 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긍휼과 연민의 정이며 불쌍한 사람들을 향한 동정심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결론 부분, 성경은 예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것, 즉 예수님의 손이 되어서 예수님의 뜻을 행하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즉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고 예수님의 뜻을 행하자. 우리 모두 예수님의 손이 되어 살아가자. 이 부분은 제가 아까 보여드린 그 스트라스버그 대성당에 지금도 있는 손이 없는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빌리 그래함 목사님께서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사실이 그러합니다. 행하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야고보가 말하였지요. 오늘 빌리 그래함 목사님께서도 세상을 향해서 세상 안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손이 되자. 하나님의 선한 일을 행하는 하나님의 손이 되자. 선한 손길로 쓰임받는 사람이 되자. 이 말씀이 오늘 하루 우리 교님들의 묵상의 주제, 영의 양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당신의 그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겸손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믿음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충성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한 모습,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순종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사랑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찬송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헌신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불타는 사명으로 가득 찬 모습, 천사도 흠모하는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한 모습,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제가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오늘 묵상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묵상의 말씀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뜻을 전하며 뜻을 행하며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세상 안에서 고통받고 있는 이들에게 우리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며 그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손길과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옵소서. 스트라스버그 대성당에 지금도 많은 사람들을 향하여 서 계신 예수님의 조각상처럼 우리가 진정 그 예수님의 손길로서 선한 손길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 묵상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